이것도 너무너무나 쉬운데 우리가 학창시절에 설명을 누가 제대로 안 해줘서 어렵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는 문형. 우리가 아까 삼형식 문형으로서 챙겨봤던 건데, 근데 이 목적어가 설명이 약간 애매해. 한 번 더 설명을 해줘. 뭐로? 목적격 보어로. 자, 그런데 여러분 정확히, 아, 죄송해요. 복습 정확히 되셨나요? 보어 자리는 뭐가 들어온다? 맞다. 명사나 형용사가 들어온다라고 했잖아요. 이 구조입니다. 얼마나 쉬워요. 됐죠? 그러면은 이거 한번 영작해 볼게요. 그는 강아지를 보리라고 이름, 이름 지었다. 그는 강아지를 보리라고 이름 지었다. 자, 제가 먼저 어디에 반응하라 하셨죠? 동사에 반응해라. 이름 지었다. 여러분, 이름 지었다는 말 그대로 name입니다. 어, 뭐야, 이거 사기 아니야? name은 이름인데? 아닙니다. 여러분, name이 동사 자리에 들어가면 name, 이름을 짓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그 강아지를, 그럼 뒤에 강아지 쓰고 보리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자, 이 문 한번 가볼까요? 보시면 He named the dog 보리. 자, 그는요, 이름 지었습니다. 그 강아지를 뭐라고? 보리라고. 어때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뭐였죠? 대상이었잖아요. 이름을 지은 대상은 그 강아지고 그 강아지를 뭐로 지었냐면 이름을 보리로 지었대. 자, 괜찮나요? 한국말이랑은 어순이 완전히 다르죠. 완전히 다르죠. 그러나 영어의 어순을 먼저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주어, 동사, 그리고 동사에 따라서 보어나 목적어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아래. 자, 나는 보리가 착하다 생각한다. 자, 실제로 <laughs> 제가 키우는 강아지가 바로 보리입니다. 자, 일단은 동사부터 치세요. 나는 생각한다. 나는 생각한다. 그래서 I think 쓰시고요. 네, 보리 쓰시고 친절하다고, 착하다고 kind 쓰시면 되죠. 문장이 이상해 보인다고요? 아니요. 이 문장 맞습니다. 너무나 쉬운 문장인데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쓸 생각을 안 하신 거예요. 뭔가 대단하고 엄청나게 긴 문장을 해야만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라 짧은 문장을 적재적소에 막히지 않고 정확히 하는 게 영어를 잘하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난 생각한다. 이제 보리 나오고 보리가 어떤 보리야? 친절한 보리, 착한 보리, 목적격 보어가 나온 거죠. 다시 한번 주어 치시고 동사 치시고 동사에 따라서 목적어 나오면 이 목적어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다. 자, 여기서 또 추가 설명 드릴게. 영어는 뭔가를 보충 설명하고 싶다? 그러면 짧으면 앞에서 뒤, 길면은 무조건 뒤에 설명합니다. 다시 한번 문장, 영어 문장은요, 수식어구, 뭔가 설명을 해주고 싶은 형태가 길어진다? 그러면 그 녀석들을 모두 뒤로 보낸다. 알겠죠? 자, 이거는 이미 또 뒷강의 준비가 돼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계속 가볼게요.